그리고 이거 병 들고 곪은 네 악취를 맡는 순간, 이게 너무 잔인하고 그냥 본인 얘기를 남한테 던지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생판 남인 사람한테 이런 악플을 쓰는 게 진짜 말이 안 돼. 상상하기 힘든 그런 디테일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어. 아, 어떡해. 너무 혐오적이야. 요거 읽을까 말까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요거 좀 진짜 좀 섬뜩하거든요. 이걸 제가 왜 고민했냐면 트랜스젠더 분들이 이거 보면 좀 기분이 많이 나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읽을까 말까 고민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글이 뭐냐면 트랜스젠더 유튜버 영상에 누가 악플을 심하게 단 거야. 근데 그 악플이 되게 기괴해서 되게 유명하거든요, 이 이야기가. 지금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영상인지 몰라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이 댓글이 달린 유튜버가 누군지 찾아볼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감정 빼고 그냥 읽을게요. 아무튼 어떤 트랜스젠더 분이 영상 올린 거에다가 누가 댓글을 이렇게 답니다. 너는 절대 여자가 될 수 없다. 칼질한 네 아랫도리는 절대 온전히 아물지 않을 거다. 너를 사랑해줄 사람은 이 세상에 없고 너는 절대 가정을 가질 수 없다. 시간이 지날수록 네 친구들은 단지 착한 척 깨어있는 척했다는 걸 깨닫게 될 거다. 네 친구들이 아이를 갖게 된다면 너는 친구의 아이 근처에도 가지 못할 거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너는 뒤틀린 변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다. 뒤틀린 변태 맞지. 숨길 수 없는 뼈대와 손, 그리고 목적과 굵은 목소리를 지닌 변태. 너는 찰나의 관심을 위해 네 대를 끄는 걸 알고 결국 매달게 될 거다. 그걸 본 네 부모는 안도의 한숨을 쉴 거고 너의 가명이 아닌 본명을 무덤에 새길 거다. 네 부모는 네 무덤에서 성도착증 괴짜가 아닌 한때 순수하고 마냥 밝았던 남자아이를 추억할 것이다. 그리고 천년이 지난 후 너를 무덤에서 발견한 자들은 너를 왜소한 남성으로 분류할 것이다. 너는 자궁이 없고 난소가 없고 난자가 없다. 너는 약물과 수술을 통해 만들어진 동성욕에 찌든 남자이고 자연의 완벽함에 대한 짭일 뿐이다. 너가 받는 모든 인정은 진심에서 우러나오지 않는다. 네 뒤에서는 사람들이 뒷담 까기 바쁘다. 네 부모는 너를 역겨워하고 부끄러워하며 네 친구들은 너의 공포영화 속 귀신 같은 모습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비웃는다. 남자들은 너를 보면 구역질을 하고 때려 죽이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수천 년 동안 남자들은 가짜나 사기를 아주 효과적으로 탐지할 수 있도록 진화했다. 언뜻 여자같이 보이는 놈들도 남자들에게는 부자연스럽게 보인다. 니들의 골격을 속일 수는 없다. 그리고 설령 술에 쩔은 남자를 집에 원나잇하러 불러들인다고 해도 병들고 곪은 네 칼집 자국의 악취를 맡는 순간 전속력으로 튀어버릴 거다.
너는 절대 행복할 수 없다. 매일 아침 너는 가짜 웃음을 지으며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고 말해보지만 내면으로부터 슬금슬금 올라오며 언제든지 그 무게로 너를 짓눌러 버리려고 하는 우울을 피할 수 없다. 결국 너는 이 모든 걸 견디지 못하고 밧줄을 사서 매듭을 짓고 건 후에 차가운 심연 속으로 뛰어들 거다. 네 부모는 너를 찾고 오열하겠지만 동시에 너라는 수치와 실망과 함께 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한편으로는 안주할 거다. 네 비석에 본명을 새길 것이고 세상 모든 사람은 영원히 그 자리에 한 남자가 묻혀있다는 걸 알 거다. 너의 몸은 썩어서 흙이 될 것이고 그 자리에 남은 너의 해골은 너가 남자였다는 걸 영원히 증명할 거다. 이게 네 운명이다. 네가 선택한 네 운명, 돌이킬 수는 없다. 여기까지가 이 혐오 댓글이었고, 너무 말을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말하려면 남자의 삶이든 여자의 삶이든 이런 식으로 뭐 말할 수 있겠지. 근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에 본인이 트랜스젠더이고 본인이 뭐랄까 힘든 삶을 살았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댓글에 대한 또 댓글이 달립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난 왜 이거 자기 경험한 거에 기반한 자아비판 같냐? 크크. 리얼 트젠 아니면 모를 것 같은 심리도 엄청 나와 있고 그냥 댓글 쓴 놈이 저렇게 인생 살고 있어서 다른 트젠한테 제삼자인 것처럼 말하는 느낌 남. 동성애 극혐에도 속으로만 그러지 저 정도는 아닌데 저 댓글 쓴 놈이 트젠이라 저렇게 인생 산 것 같은 느낌이 듬. 진짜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본인이 경험하지 않는 이상 상상하기 힘든 그런 디테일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어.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봤을 때 귀신 같다고 느꼈을 것이고 이 글쓴이가 뭐 잘 안 됐겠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비웃는 거를 알 길이 없는데 그렇게 느끼게 되겠지. 왜냐하면 어려운 길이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에게 느낀 자기 혐오적인 생각을 남한테 다 쏟아내 버리는 게 인간의 좀 무서움이 느껴진달까? 그러니까 다른 인간도 그럴 것이다. 그렇게 저주를 하는 거잖아. 그리고 이거 병 들고 곪은 네 칼집 자국에 악취를 맡는 순간 이게 너무 잔인하고 그냥 본인 얘기를 남한테 던지는 것 같아. 너무 잔인해요. 그리고 이 생판 남인 사람한테 이런 악플을 쓰는 게 진짜 말이 안 돼. 트젠 세계에 대해 너무 자세히 알고 있어서 트젠이 쓴 악플이라는 의견들이 많음. 뭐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여기 시청자분들 채팅도 한번 볼까요? 그렇게까지 저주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댓글 너무 못됐다. 저거는 사람을 그냥 자손 번식하는 고기 덩어리로 보는 거잖아. 점점. 저 정도로 저주를 하는 거는 진짜 본인 이야기인 거 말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트랜스젠더를 혐오하는 사람인데 저런 거를 싹 긁어와가지고 글을 만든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저렇게까지 쓰는 거는 본인 얘기 같기도 해요.
근데 갑자기 기억났는데 여기 댓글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저거 알고 보니 서양에서 이미 유명한 밈이고 저 사람은 저걸 한국어로 번역해서 옮긴 거라더라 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봤더니 You will never be a real woman 해가지고 이런 외국 밈이 있더라고. 이거 봤는데 이렇게 줄글로 트랜스젠더에 대한 그 혐오글이 있었던 거야, 외국에도. 근데 요 형식을 빌려와가지고 한국식으로 아까 그 악플러가 자기식으로 재창조를 한 거야. 그걸 쓴 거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혐오하는 사람이 기분 나쁘게 하려고 그냥 쓴 거지. 음, 해외에는 트랜스젠더가 더 많으니까 이런 막 밈도 막 있는 거구나. 훨씬 더 많으니까 한국보다. 저 형식이 너무 폭력적이니까 저걸 가지고 이제 어그로 끌려고 한 거죠. 아, 아 모르겠다. 아, 그냥 끔찍해요. 외국에서는 저걸 터프라고 합니다. 어, 약간 다르죠? 터프는 페미니즘인데 트랜스젠더 인정 안 하는 페미니즘, 그거를 터프라고 하지 않나? 근데 요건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그냥 트젠 혐오하는 사람들이 쓰는 글인 거죠. 저 밈도 그렇고 저 댓글도 그렇고. 아무튼 여기까지가 좀 많이 섬뜩한 트젠 유튜버 댓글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요건 기분이 너무 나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장례식장에서 춤추는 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뭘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뽐뿌에 이런 게시물이 올라옵니다. 장례식장에서 너무 떠드는 옆빈소 항의해도 될까요? 지금 어머니 빈소 지키는 중입니다. 이제 조문객도 없고 앉아서라도 눈 좀 붙이고 싶은데 옆 빈소 어르신께서 손주들이랑 마이클 잭슨 문워크를 추네요. 자꾸 우리 빈소 앞까지 넘어오면서 춤추는데 애들이랑 떠드는 목소리가 너무 큽니다. 조금 목소리 낮춰달라고 요구를 하면 혹시 기분 나빠할까봐 걱정이네요. 이 글에 댓글이 달립니다. 그거 문워크 추는 게 아니라 귀신이 걷는 걸 본 걸 수도 있음. 귀신은 원래 사람 행동 반대로 하는 거 알지? 귀신이 박수 칠 때 손등으로 한다는 소리는 다들 한 번씩 들어봤지? 내가 봤을 때 제사밥 얻어먹으러 온 잡귀들인 것 같아. 여기까지인데요. 일단 이 이야기를 왜 가져왔느냐. 마이클 잭슨 문워크를 춘다는 게 웃겨서 가져왔거든요. 문워크를 역재생하면 제대로 걷는 것처럼 보이나? 그것도 궁금하네. 근데 이게 말이 안 돼. 왜냐하면 어르신이랑 손주랑 둘 다 문워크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돼. 문워크 은근 어렵거든요. 저는 할 줄 압니다. 저는 할 줄 아는데 보여드릴까요? 보기 싫다고요? 보지 마요 그러면. 편집 영상에는 저거를 이제 방금 춘 거를 역재생으로 틀어볼 예정이고, 그죠? 귀신이 거꾸로 행동을 한다라는 게 되게 유명한 얘기잖아요. 거꾸로 한다는 데에서 공포가 왜 오는 걸까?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그죠? 근데 장례식장에서 누군가 춤을 춘다 하면 너무 시끄럽지 않은 이상 어, 좋은 것 같아요. 장례식 문화가 밝으면 또 좋잖아. 너무 어둡고 뭔가, 아, 물론 뭐 어두운 장례식장도 있기야 있어야 하겠지만 마냥 그 장례식장이라고 반드시 침울할 필요는 없으니까 돌아가신 분의 뜻대로 내 빈소에 오는 친구들은 막 웃고 떠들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 또 좀 그런 거를 또 돌아가시기 전에 뭐 얘기를 하시면 그렇게 또 해드리는 게 또 예의 아니겠습니까? 저는 제 장례식장에 오는 분들은 좀 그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헐, 근데 이걸 손주랑 할아버지가 하필 빈소에서 했다는 게 공포다. 그냥 머릿속으로 상상할 때랑 문워크 직접 보고 생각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아, 제 문워크가 좀 그게 됐나요? 상상하시는데 도움이 됐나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오싹오싹 장례식장에서 춤추는 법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사람 시체 발견한 디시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방금 살자한 것 같다는 놈인데, 야, 이거 신고해 말어. 어? 가방, 핸드폰 다 구멍 옆에 있어. 이런 게시물이 올라온 거예요. 사진이랑 같이. 여기 보면 이제 하수구 뚜껑 열려있고 뒤에는 뭐 우산이랑 여러 가지 물품들이 가지런히 놓여있고, 방금 신고했음. 구멍 보니까 시체 맞음. 아씨, 경찰 일일구 다 부름. 너희들이 부르래서 부름. 다리 존엔 떨린다. 덜덜. 이런 게시물이 또 올라왔고, 난 목격자라고 조사받을 줄 알았는데 그냥 가라고 하네. 저 맨홀이 직사각형 두 개가 붙어있는 건데 사람 두 명은 거뜬한 너비임. 두 개씩이나 열려있는 거 보면 살자인 것 같음. 아까 신고한 그 사람인데 몬스터 세 개 먹은 것처럼 눈이 말똥말똥함. 속이 겁나 쓰리다. 자꾸 의문점이 생김. 시체가 정방향으로 들어있던 게 아니라 머리가 밑으로 되어 있었음. 살자하려고 일부러 머리부터 들어가 있음. 진짜 이상한 건 삼 미터 조금 넘는 깊이에 머리부터 들어가 있었음. 그러니까 하수구에 머리부터 들어간 게 되게 특이하고 타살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기사가 나옵니다. 실족사 아니다. 이십삼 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쯤 대구 달서구의 도로 맨홀 안에서 삼십 대 중반 남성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 그런데 이 기사를 또 살펴보면 뭐가 나오냐면, 경찰은 해당 사건의 범죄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파악했다. 주변 씨씨티비 분석 결과 남성이 스스로 맨홀 뚜껑을 열었고 무언가를 찾는 듯 내부를 두리번 거리다가 변을 당하는 모습이 확인됐다. 남성은 술자리를 가진 뒤 귀가하던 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니까 뭔가 맨홀 뚜껑에 떨어뜨려가지고 뭐 에어팟 같은 거 떨어뜨렸겠죠? 근데 술 먹고 했으니까 판단 능력이 많이 떨어진 거고, 그래서 그 뚜껑 열고 들어가서 찾다가 변을 당하신 거죠. 그러니까 술을 적당히 먹어야 돼. 술을 적당히 먹어야, 먹어야 되고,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술 많이 안 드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수도 있잖아. 제가 또 항상 말하는 건데 필름 끊길 때까지 먹으면 또 안 돼. 판단 능력도 엄청 떨어지는 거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필름 끊길 때까지 먹는 거는 너무 위험한 짓이다 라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채팅창 한번 볼까요? 저는 식구들이랑 낙동강 뚝방길 걷다가 웅성웅성해서 지나가다가 봤는데 경찰분들이 나무에서 그렇게 된 분을 내리는 걸 본 적이 있음. 흰 천으로 감싸고 내리고 있었음. 아, 어떡해. 다른 사람의 죽음을 목격하면 진짜 좀 많이 힘들대던데. 제 친구 중 한 명도 어디 뭐 길 걷다가 돌바위 길이 있었는데 바위 위에 신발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대. 어, 뭐야 하고 가봤는데 밑에 사람이 떨어져 있었대요. 그, 그거 보고 신고하고 며칠 동안 좀 많이 힘들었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 저는 아직 그런 타인의 죽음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보면 마음이 많이 좀 심란해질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사람 시체 발견한 디시인이라는 이야기였고요. 자, 다음 이야기는 너 십자가는 무엇이냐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되게 유명합니다. 되게 유명하고 너무 유명해서 좀 밈처럼 자리 잡혀진 그런 이야기인데 막 엄청 유명한 밈은 아닌데 그래도 밈으로 정착될 만큼 좀 유명한 얘기니까 한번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하다가 무서운 꿈 꿨는데 이거 뭐임? 꿈 내용이 저녁에 집에 들어왔는데 어머니가 앉아서 세탁물을 정리하고 있었음. 근데 식탁 아래에 무슨 거무튀튀하고 흐릿한 코난 범인 마냥 생긴 사람 형체가 앉아 있었음. 보자마자 어머니가 쟤한테 말도 걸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라는 거임. 부모님 말대로 신경 끄고 설거지한 다음에 자러 가는데 몸이 차가워지면 위험해지니까 이불을 잘 덮고 자라고 충고하심. 그래서 이불을 잘 덮고 잤는데 몇 시간 뒤에 누가 이불을 확 채감. 워낙 힘이 세서 다시 덮으려고 당겨봤는데 안 당겨짐. 너무 무서워서 주 예수 하나님이시여 저를 도와주세요 이랬음. 기독교도 안 믿고 교회도 안 가는데 내가 하는 게임에서 뭐 십자군 선포 이런 스토리가 나오거든. 아무튼 그런 걸 하니까 이거밖에 생각을 못한 듯. 하나님 아버지 저를 지켜주세요 이러는데 옆에서 이런 질문이 들려옴. 네 십자가가 뭔데? 뭘로 만들어졌는데? 이러면서 웃음. 머릿속에서 쇠, 금, 은 등등 갖가지 금속이 스쳐갔는데 난 십자가가 없다는 걸 깨달음. 그래서 내 십자가는 내 마음속 믿음과 신앙이다. 이랬더니 사라짐. 뭐냐? 겁나 무서워서 잠 깬 다음에 헛거를 보고 넘어지고 쫄아서 화장실 갈지 말지 한 시간 고민했음.
여기까지가 이 첫 번째 게시글이었는데, 내 십자가는 내 마음속 믿음과 신앙이다. 이 말이 되게 인상 깊죠? 되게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 할 법한 그런 간지나는 대사라서 되게 멋있었고, 으겜? 이 유겜? 유로파 유니버셜리스라는 게임이 있나 봐요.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 나오는 대사 아닐까? 여기까지가 널리 알려진 내용이고, <laughs> 이 글 쓴 분이 이 사건을 겪은 다음에 세례를 받았대요. 전에 썼던 글 삭제했다. 왜 삭제했냐고? 그냥 내 맘이다. 꿈을 꾸고 계기를 얻고 정교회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거면 충분하다. 지금은 만족하고 있다. 자꾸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상한 말을 적는다. 나도 쓸데없이 그 게시글에 가끔 가서 읽는 게 잘못이다. 그래서 삭제했다. 수고. 그렇게 원 작성자는 세례를 받았고 다른 작성자가 쓴 또 다른 글이 있습니다. 게임을 너무 많이 했나? 별 이상한 꿈을 다 꾸네. 분명 잠에 든 것 같았는데 오른쪽 눈이 아픈 거임. 뜨려고 하는데 막 누가 손으로 막는 것처럼 안 떠짐. 희미한 틈 사이로 뭔 검은 괴물 같은 게 보일 듯 말 듯 했는데 이게 가위 눌리는 건가 싶었음. 난 분명 교회도 성당도 안 다니는 무교인데 이상하게 그 게임 갤러리에서 본 내 십자가는 내 마음속 믿음과 신앙이다. 이게 떠올랐음. 그래서 계속 그걸 외우면서 어떻게든 눈을 뜨려고 했는데 때마침 마음속으로 십자가를 들자 눈이 뜨이는 거임. 그런데 오히려 눈이 뜨이자 근육질의 검은 악마가 믿음도 없이 십자가를 드느냐 이러면서 오른쪽 눈을 주먹으로 구타하기 시작함. 막 아파서 으악 으악 했는데 주먹질은 더 심해짐. 진짜 물리적 타격을 입은 것처럼 아팠음. 눈알 터지는 줄. 그렇게 야발야발 소리내다가 잠결에 벽에 친 내 주먹이 아파서 간신히 잠에서 깼는데 지금 몸에서 식은땀 난다. 도대체 뭐냐? 교회 안 다니는 녀석은 밈으로도 십자가를 들면 안 되는 건가? 여기까지였는데 첫 번째 사람과 두 번째 사람의 차이가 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첫 번째 사람은 진짜 진지하게 십자가란 무엇인가를 고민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게 좀 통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글의 사람은 그냥 딴 사람한테 들은 거 써먹은 거니까 그게 효험이 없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었는데 되게 흥미로워서 가져와 본 이야기였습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가 무슨 게임일까? 오잉? 아니 뭔가 길어가지고 당연히 습덕 게임일 줄 알았는데 문명 같은 약간 대항해 시대 그런 느낌이네? 여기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건가? 아, 원래 보드게임 기반 게임이구나. 뛰어. 그래서 십자군 전쟁 얘기가 나온 거구나. 저는 당연히 습덕 게임에서 십자군 뭐 성기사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당연히 습덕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드게임도 습덕류긴 하죠. 근데 아무튼 재밌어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네 십자가는 무엇이냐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괴담 재밌으셨나요? 그 뭐야 오늘 오랜만에 한국 괴담 여러 가지 가져와가지고 좀 읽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